안녕하세요, 쏠킴입니다. 예전에 제가 영화를 즐겨보던 비디오포털 앱이 1월 28일부터 유플러스 모바일TV라는 이름으로 변경이 되면서 다양한 메뉴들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게 디자인되어 새롭게 등장했습니다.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것일까요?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이 참 눈에 띄는데 깔끔하게 정리된 다양한 메뉴들이 눈에 잘 들어오는군요. 영화나 드라마, 애니, TV 다시 보기 등 다양한 메뉴들을 통한 국내 최대 VOD 컨텐츠를 제공하기 때문에 웬만한 영상은 여기서 한 번에 찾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제가 좋아하는 영화들도 상당히 많이 업로드가 되었는데 요즘은 아기를 키우다 보니 영화관 못 간 지가 2년이 넘은 것 같아서 저에게 유플러스 모바일 TV가 그나마 최근 영화를 볼 수 있는 곳이랍니다. 영화관에서 상영하는 동시 상영작들은 물론 예전보다 무료로 볼 수 있는 영화들도 더 많아져서 요즘 영화 보는 재미에 푹 빠져 있습니다. 그리고 와이프가 좋아하는 드라마의 경우도 여기서 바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요즘 자기 전에 같이 보곤 하는데 모바일 환경에 최적화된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보는 재미가 아주 쏠쏠합니다. 모든 영상의 경우 바로 플레이가 가능하며 다운로드도 받을 수 있으니까 소장하고 싶은 영상이 있으시다면 다운로드를 받아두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그럼 실제 영상을 한번 살펴볼 텐데 전체 화면으로 영상을 보는 경우라면 이런 식으로 좌측에는 상하 이동을 하며 밝기 조절이 가능하며 우측에는 볼륨 조절이 가능한데 화면을 좌우 두 번 탭할 경우 10초 전으로 이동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합니다. 자주 보는 드라마나 영화의 경우 찜을 해놓고 메인 화면에서 바로 찾아볼 수 있어서 좋은데 시리즈로 보는 드라마의 경우는 오프닝 건너뛰기나 다음 편 바로 보기 기능을 통해 끊김없이 시리즈 전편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모든 영상들은 광고가 없기 때문에 영상에 더 집중할 수 있는 듯 합니다. 이런 식으로 영상을 보고 나면 유플러스 모바일 TV 앱에서 사용자 시청 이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를 종합 분석하여 본인에게 꼭 맞는 콘텐츠를 자동으로 추천해주며 첫 화면에 시청 중인 콘텐츠 여부기, 찜한 콘텐츠 등 내가 평소 시청하는 비디오 콘텐츠들이 노출되기 때문에 어떤 걸 볼까 하는 걱정 없이 손쉽게 다양한 영상을 볼 수 있어서 참 편리합니다. 무료 영화의 경우 대부분 화질이 안 좋을 거라는 생각을 하실 테지만 드라마를 볼 때의 오토 모드와 다르게 이런 식으로 FHD 화질까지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선명한 화면으로 영화 감상이 가능합니다. VR 기기가 있다면 이런 식으로 VR 모드를 전환해 보시는 방법도 있고 집에서는 유플러스 TV를 이용해 더 큰 화면에서 볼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 유플러스 모바일 TV 출시 기념으로 현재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 현재 쏠킴TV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 저도 VOD 3,000원 할인 쿠폰을 준비했으니 제가 낸 문제를 댓글로 정답을 맞춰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쿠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럼 문제입니다. 영화, 드라마, 애니, TV 다시 보기 등 국내 최대 VOD 컨텐츠를 제공하는 서비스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좋아요 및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